최첨단 게이밍 경험을 원하신다면 삼성전자 오디세이 G five C 삼사지오오티 모니터가 최고의 선택입니다. 팔십육 점 사 센티미터의 넓은 화면과 WQHD 해상도로 생생하고 선명한 영상 표현이 가능하며 백육십오 헤르츠의 초고속 주사율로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제공합니다.
Artlist dot i o.
뛰어난 색감과 뛰어난 응답 속도로 몰입감 넘치는 게임 플레이를 즐기실 수 있어 게이머들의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. 신제품으로 최신 기술이 적용되어 안정성과 성능이 뛰어나며 할인 혜택도 풍부하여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들은 뛰어난 화질과 부드러운 화면 전환에 감탄하며 게임뿐만 아니라 다양한 작업에서도 탁월한 성능을 경험하고 있습니다. 이 모니터는 게이밍과 작업 모두를 만족시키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